수년 동안 브리티시 컬럼비아의 해변에서 사람의 발이 들어있는 신발이 발견되었습니다. 2007년 8월 20일 브리티시 컬럼비아의 제데디아 섬 해변을 걷던 중 한 소녀가 파란색과 흰색의 남성용 사이즈 12 운동화를 발견했습니다. 그녀는 내부를 보았습니다. 사람의 발이 있었습니다. 다음 해에 캐나다 주민들은 해변에서 5피트를 더 찾았습니다. 발견은 대중의 우려를 고조시켰고 언론의 소문은 치솟았습니다. 느슨한 연쇄 살인범이 있었습니까? 그 후 12년 동안 셀리시씨라고 불리는 수로 네트워크인 밴쿠버 아일랜드 지역에서 총 15개의 팔다리가 해안으로 밀려왔습니다. 이 소름 끼치는 발견 중 단 한 명도 피고인이 관련되지 않았습니다. 경찰은 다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아낼 단서나 기회가 없었습니다. 브리티시 컬럼비아 검시소는 현재까지 살인으로 인한 사건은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다고 보고합니다. 어떤 경우에는 그 사람이 사고로 사망하거나 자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다른 경우에는 상황이 더 모호했습니다.